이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때 제가 전한 말씀의 내용 가운데 한 가지는 하나님의 부르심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구원으로의 부르심, 하나님 우리를 어두움 가운데서 빛으로 불러내셨습니다. 또 한 가지 부르심은 사명으로의 부르심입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 부르심은 믿는 자 모두에게 주신 부르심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원으로의 부르심을 받았다면 사명으로의 부르심도 받은 것입니다. 이 두 부르심은 하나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모세가 마침내 팔십 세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그를 사명으로 부르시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가 받은 이 사명으로의 부르심은 단순히 사명으로의 부르심만이 아니라 구원으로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까지 모세는 하나님을 그저 듣기만 했기 때문에, 마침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받은 부르심이 구원으로의 부르심과 동시에 사명으로의 부르심인 것처럼 구원으로의 부르심과 사명으로의 부르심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이십니까? 구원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사명으로의 또 부르심을 또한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으로 부르심을 받았던 이 사건을 우리가 깊이 있게 묵상하면서 부르심의 본질과 그리고 부르심의 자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겸손한 자만이 사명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 모세가 이집트 왕자였을 때 신분도 높았고 그는 혈기왕성했습니다. 체력이 남아돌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십 대 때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는 그냥 그가 실패하기를 내버려 두셨습니다. 심지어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치기 노릇을 하도록 그대로 내버려 두셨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은 그가 준비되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으로 쓰임받기에 준비된 그릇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어떤 그릇인가요? 겸손한 그릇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겸손한 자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성경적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녀들을 servant, 종으로 사용하실 때에 요구하시는 덕목이 있습니다. 그것은 재능도 은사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겸손이라는 덕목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야고보서 기자가 교회를 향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쓰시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자는 겸손한 사람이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사실은 구약 성경의 잠언 삼 장 삼십사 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즉 구약 시대나 신약 시대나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겸손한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를 사용하시는 걸까요? 왜 하나님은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겸손한 자를 사용하시는 걸까요? 왜냐하면 겸손한 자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요구에 응하고 순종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흔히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요구하시는 일들은 그들이 기대하는 것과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원하지만, 이런 일을 하기 원하지만 하나님은 다른 것을 요구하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교만한 사람은 더 생각할 필요도 없이 거절을 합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아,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인가 보다 싶어서 순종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께서 만약에 사장님이라면 똑똑하지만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을 쓰겠습니까? 아니면 평범하지만 순종하는 사람을 쓰시겠습니까? 순종하는 사람을 쓰죠. 똑똑해도 그 사람을 어디다 씁니까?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인데. 실제로 겸손한 자만이 하나님께서 사명을 맡겨주실 때 그것이 사명인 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만 사명을 볼 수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사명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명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계속 무슨 일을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것을 사명으로 보고 어떤 사람은 그걸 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교만하기 때문에 어떤 일이 주어져도 이것은 나와 관계없는 일이라고 그 순간 판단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명으로 부르실 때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구체적인 겸손은 어떤 모습일까요? 진정한 겸손은 나의 평범함을 알 뿐만 아니라 나의 무능력함을 철저히 아는 것입니다. 그것이 겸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기 전에는 그도 나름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 했고 자신의 동족 히브리인들을 도와주고 싶어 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호기로 부린 이 객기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미디안에서 양치기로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이전까지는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였고 그는 굉장히 잘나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실패를 경험하고 도망자 신세가 되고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치기 생활을 하다 보니 그 안에 있던 잘남이 깨트려졌습니다. 잘남, 똑똑함, 이 모든 것이 다 깨트려지고 그는 평범한 목동의 정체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마침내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그에게 전하십니다. 그때 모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아멘. 모세는 나 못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그런 일을 합니까? 저는 그런 거 못합니다. 이후에도 하나님은 계속 모세에게, 모세를 부르십니다. 사명으로 부르시는데 모세가 계속 나는 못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그것은 모세가 예전에 실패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상처가 되고 트라우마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 계속해서 거절을 한 것입니다만, 사실 오늘 모세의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기대하셨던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 못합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기에는 무능력합니다. 정말 모세는 마침내 자신의 평범함을 떠나 무능함까지 않은 겸손한 그릇으로 준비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겸손은 그저 잘 못합니다, 나는 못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는 아닙니다. 그건 안 하는 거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겸손은 하나님 저는 못합니다, 무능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 마땅히 순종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능력이 없으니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런 순종함과 철저히 하나님께 의지하는 의지함이라는 것이 동반된 겸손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은 나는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나는 잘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그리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그를 사용하시긴 하십니다. 하나님은 손해보지 않으시기 때문에 자기 멋대로 섬겨도 하나님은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손해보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그것, 그것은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가 스스로 self-employed, 스스로를 고용한 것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는 일을 결정해서 스스로 그것을 결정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만 하는 것입니다. 자기 식대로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의 특징은 하기 싫으면 금방 그만둬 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작할 때도 자기 의지로 시작했으니 끝내는 것도 자기 의지로 끝을 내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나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겸손케 되십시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찾으십니다. 겸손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또 한 가지 겸손이 있습니다. 그 겸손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뜻을 복종시키는 겸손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은 계속해서 모세에게 설득을 하십니다. 자신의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 있고 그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동시에 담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칠 절에서 십 절 현대인의 성경 번역으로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내 백성이 이집트에서 학대받는 것을 똑똑히 보았고 잔인한 감독자들에게서 구해달라고 부르짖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었으며 그들의 고통에 대해서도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내려와 그들을 이집트 사람들의 손에서 구출하고 그 땅에서 이끌어내어 아름답고 넓은 땅 곧 가나안족, 헷족, 아모리족, 브리스족, 히위족, 여부스족이 살고 있는 기름지고 비옥한 땅으로 인도하려고 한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부르짖음이 나에게 들리고 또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학대하는 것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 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도록 하겠다. 아멘. 하나님께서 줄기차게 모세에게 설명하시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입니까? 아니요.
나는 지금 내 백성이 너무 불쌍해서 너무 안타깝다. 그들의 부르짖음이 지금 내게 왔다. 그들의 학대를 당하고 있다. 모세야, 너도 나와 같이 뜻을 같이 해주지 않겠니? 너도 내 마음이 되어주지 않겠니? 성도 여러분, 진정한 겸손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에 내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두는 것입니다. 그게 겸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감사한인교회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도 감사한인교회를 사랑하는 겁니다. 이사야 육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갖고 계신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사람이 없으셨어요. 너무 안타까워서 누가 나를 대신하여 내 말을 전하러 갈까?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제가 하겠습니다. 제 뜻이 하나님의 뜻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싶습니다. 그 뜻대로 하고 싶습니다. 그 뜻을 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저는 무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시키시면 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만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제 뜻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이 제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겸손한 고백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남은 인생을 사명으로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명으로의 부르심에 합당한 인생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불받은 자만이 사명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사명을 지속할 수 있다. 모세가 하나님의 사명을, 사명이라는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그에게 신비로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원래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사명으로 부르실 때는 그런 신비한 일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우리 안에 내적인 음성, 내적인 감동도 임할 때도 있고, 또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날 때도 있고, 어떤 특별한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설득을 당할 때도 있고, 또 사람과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여러 가지 많은 사건들이 일어났지만은 그 가운데 공통점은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라는 확신이 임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지금 일을 시키시는구나 라는 확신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오늘 말씀에서 이 신비로운 이 사건, 이 사건에 담긴 아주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신비로운 사건이 무엇입니까? 바로 떨기나무인데 불이 붙었으나 불타지 않는 떨기나무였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 불이 임했습니다. 근데 이 불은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뜨거운 불이 아니었습니다. 떨기나무를 태우지 않는 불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을 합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나 이 차적인 의미는 이것은 또한 모세를 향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과 열정을 상징합니다. 그 모세가 가시떨기를 바라보면서 그곳에서 불을 바라보면서 호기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두고 그 떨기나무로 계속해서 다가갔습니다. 가까이 그것을 보기 위하여. 이 상황은 마침내 모세가 하나님의 열심과 열정에 관심을 갖고 그 열심과 열정에 자신의 열심과 열정을 두는 사건을 상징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영혼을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열심과 열정을 알게 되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습니까? 그냥 open sesame, 열려라 참깨, 그렇게 해가지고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를 아셨고, 태어나고 나서 이후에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삶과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통해서 자신의 섭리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인도하셔서 마침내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근데 그 구원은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 구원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향해서 열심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열심을 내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칠 장 삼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아멘. 성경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의 모든 구원이 그냥 되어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열심을 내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를 바라보고 가까이 다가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갖고 계신 열심과 열정이 어느 방향으로 가 있는지, 그 열심과 열정이 얼마나 뜨거운 것인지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열심을 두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마땅합니다. 그것이 믿음의 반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열심에 우리의 열심이 더해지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영혼이 구원받고 사람이 변화되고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요, 바로 불이 붙은 떨기나무입니다. 불이 붙은 떨기나무. 여기서 떨기나무는 바로 모세를 상징하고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모두를 상징합니다. 떨기나무는 그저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나무였습니다. 고대 근동에 별로 큰 목재가 아니었습니다. 불쏘시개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세가 이집트 왕자라고요? 아니요. 이제는 그냥 목동입니다. 양치기입니다. 그 흔한 양치기. 나이도 팔십 다 됐고요. 보잘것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무슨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하는 일조차도 역, 버겁고 역, 힘든데, 역부족인데 하나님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합니까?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떨기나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불, 성령의 불이 임하여 그들에게 하나님의 열심과 열정이 생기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니까 다른 거예요, 여러분. 지금 모세는 불붙은 떨기나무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보는 겁니다. 근데 그때는 깨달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후에 깨닫게 되어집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의 불이 임하니까 그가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을 한 겁니다. 홍해가 갈라지고 물이 샘솟고 반석 가운데 물이 나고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으로 부르실 때 우리에게 불을 주십니다. 우리의 심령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리틀 스파크, 작은 점화가 일어납니다. 불이 붙습니다. 우리 예배 드리는 것이 그냥 사실 오기 싫거든요. 아, 오기 싫지는 않으셨죠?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과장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예배를 사모합니까? 불이 있으니까. 성령의 불을 붙여주셨으니까. 그 안에 우리가 계속해서 성령의 은혜를 공급받아서 기름으로 채우면 그 불은 활활 타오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섬기는 겁니다. 지난 캐나다에 방문을 했을 때 주일날 저녁 열 시 반까지 제가 누구와 상담을 한다고 하루 종일 너무 바빴습니다. 열여섯 시간씩 뭐 새벽 네 시에 일어나니까 주일날 굉장히 많이 일을 했습니다. 너무 피곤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공항을 가서 비행기를 타니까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리고 화요일날 마침내 캐나다에 세워진 아프가니스탄 마음의 교회 방문하여서 말씀을 전하고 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 평범한 예배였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이주민들과 이란 분들 그리고 이란 사역자, 목회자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굉장히 피곤했는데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갑자기 제 안에 불이 일어나요. 이 성도들을 향하여. 그런데 제가 느낀 것이 단순히 제 안에 있는 불이 아니라 그 자리에 있는 성도님들의 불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예배가 이상했습니다. 전부 다 막 껴안고 막 기도하고 울면서 막 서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보았습니다. 탁 선교사님께. 원래 아프가니스탄 성도님들이 이렇게 뜨겁습니까? 라고 여쭈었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한 달 넘게 계시는데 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 지금 우리가 서로 하나님께 받은 불을 서로 나누고 있구나. 함께 불이 붙어 함께 불이 타고 있구나. 그러나 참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마음의 상처로 가득하고 과거에 자신의 가족을 잃은, 핍박을 받아 가족을 잃은 그 사, 상황 속에서 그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되고 변화되고 다시 하나님을 향한 사명의 불이 타오르기 시작하고 그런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성도님, 하나님의 불을 받으셨습니까? 주님 믿고 불 받으셨습니까? 아니면 불을 받았는데 불이 많이 사그러지셨습니까? 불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불 받고 섬겨야 됩니다. 은혜 받고 섬겨야 됩니다. 불이 지금 꺼질 듯 말 듯 하십니까? 다시 불을 붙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불이 있는 곳에 가면 됩니다. 뜨거운 예배가 있는 곳에 가면 됩니다. 뜨거운 선교의 현장에 가면 됩니다. 그럼 불이 붙습니다, 여러분. 그 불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불 없이는 섬길 수가 없습니다.
성령 불을 받으십시오. 하나님의 열심과 열정이 임하는 불을 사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들은 주저하시더라고요. 아, 내가, 내가 이 나이에 하나님의 막 불이 임해가지고 막 가슴이 뜨거워지면 또 나도 모르게 실수로 하나님을 섬기다가 내 인생 다 드렸다가 후회하는 것은 아닌가. 오늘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습니다. 떨기나무가 불 탔습니까? 안 탔습니까? 안 탔잖아요. 하나님의 불이 임하여 하나님의 사명에 쓰임받게 되어지면 하나님께 드려도 결코 우리의 인생이 타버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됩니다, 여러분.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그 불이 임하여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그 불이 임하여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 건강 주십니다. 시간을 주십니다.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불 받으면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하나님 모세를 부르셔놓고 가까이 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발을 벗으라고 하셨습니까? 왜입니까? 그 자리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그랬지만은 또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그 사명, 그 사명 또한 하나님과 마찬가지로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겸손히 부복하고 그 사명을 받으라는 뜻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일도 그렇게 가볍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일들입니다. 여러분, 그 사명 감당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삼십삼 년 사 년을 사셨습니다. 근데 성경은 예수님의 유년 시절을 몇 가지 외에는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 예수님이 성전에 가셔가지고 갑자기 뭐 성전에 있는 랍비들과 대화를 하시는 가운데 잠시 사라졌던 일, 성경은 오직 예수님께서 사명으로 사셨던 공생애 기간을 아주 디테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부분을, 어떤 순간을 기억하실까요? 그 사명으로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겸손히 그, 순, 그 사명을 받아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그 시간, 그 시간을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그 시간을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시간을 천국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하나님 앞에 낮게 부복하시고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셔서 하나님 불을 달라고 하십시오. 불을 주시라고 하나님. 가슴에 불을 주시고 하나님께 쓰임받게 해달라고 그렇게 고백하실 때에 우리의 남은 인생, 그의 부르심 가운데 오직 주만 섬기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